안녕하세요, 스파이더 틴팅입니다. 오늘은 VOLVO XC90 차량이 신차 패키지 작업을 위해서 입고되었습니다. 썬팅 작업이랑 PPF 작업, 가죽 코팅 작업, 블랙박스, 하이패스 작업 진행해드린 차량이며 작업한 부분들 보여드리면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썬팅 작업은 하버캠프 전면에 세라믹 본드, 측면, 후면 전부 세라믹 본드 제품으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시공해드린 농도는 전면과 1열 부분은 20% 농도로 작업 진행해드렸고요. 뒤에 2열부터 후면 유리까지는 5% 농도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내부 시인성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 20% 농도의 내부 시인성이고요. 1열도 20%, 뒤에 2열부터 후면 유리까지는 5% 농도의 내부 시인성입니다. 블랙박스 아이나비 QXD 8000 제품 설치해드렸습니다. 배선은 테사 흡음 테이프 감아서 잡소리 안나게 깔끔하게 마감해드렸습니다. 하이패스는 글로브박스 안쪽에 매립해서 장착해드렸습니다. RF 방식이기 때문에 하이패스 안쪽에 매립해놔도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게 됩니다. PPF는 4종 진행해드렸습니다. 손잡이 안쪽에 도어 컵 부분, 문 끝쪽에 도어 엣지 부분, 트렁크 lid 부분이랑 주유구 캡 부분 PPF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가죽 코팅 작업 함께 진행해드렸고요. 시공해드린 코팅제는 기온커츠 레더실드 제품으로 작업 진행했습니다. 1열 시트, 2열 시트 전부 빠짐없이 작업 진행해드렸고요. 이렇게 해서 VOLVO XC90 차량 신차 패키지 작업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자세한 신차 패키지 작업 과정은 저희 블로그에 자세하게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작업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블로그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으며, 신차 패키지 관련 상담 문의는 하단에 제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